네, 오늘 또 저녁을 초대를 받아서 어, 저녁을 현지인 지앤코 형님 집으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어세어 어, 아한 아, 아티바이 하이커이데 자이 안에 벌레가 들었어요 이렇게 응.

깻잎같아 <목소리> 깻잎같아 <있는가>. 아~~ 새우 <제오. 목소리> 자... <목소리> 자, 이건 이제 죽순인데 <목소리> 아~~ 죽순이 시앵언에는 <목소리> 대나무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찍는거야? 네 자, 아, 이렇게 해서 죽순 제 친구를 먹어보겠습니다 어우, 부드럽네요. 음. 또 이제 한 번. 한잔안할수 없죠? 아, 오늘도. 아, 다 오늘도, 오늘도 한잔 먹습니다. 먹습니다. 음. 좋습니다. 음. 샘페, 또니, 흰다이버자. 음. 자, 벌레와 함께, 송파 채소를. 벌레부터 먼저. 히이, 엄청 많이. 음. 와. 블 아, 진짜 벌레예요. 이 벌레를 <laughs> 녹 <laughs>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난생 음 먹어보는 맛입니다. 향이 <laughs> 엄청나네요. 무슨 뭐 화장품 먹는 맛이 나는데? 음, 그렇지만 다 먹었습니다. 오우. 기이래 어. 오. 이거 <laughs> 이팍스냐바깥된바깥된음깥댄된와 같이 김밥 어보셉아 저기다 저렇게 음. 아. 저도 이것을 음. 아 이렇게 많이 와 오빈 다이? 됐나요 뭐? 게 껍질이 시피네요 음 자, 하나 먹어봐 싸는무서운데요 먹어봐 일단 딱찍 안두었어요어 괜찮아 맨유보다 이거는 먹어내 먹었냐? 맨유 한 진짜 햄릿 무서워 응 맨유 한번 이린인 테시민 테시 먹어봐 난 먹었으니까 nó bụi xuống đất anh bị Christmas đ wicked giáм tiền chúng một

어, 피디도 못 먹는다네요. 어. 어, 오케이, 낀다. 오! 셉셉! 셉 라이트! 셉 라이트! 오, 이 <laughs> <laughs> 나도 낭요 네, 네, I'm simple. I'm so b 먹 g g r a b l e Tin t 어 n g u e b 어 s o m Jenji, the Bull, and I'll get to it. Bosom, j 김 n j 김 o 야김 i 야 i a k i 김 i a 행행 쪽지. <목소리> 어. 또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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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라이. 라이 와? 라이라이 1kg 3센 1kg 3센 와. 음. 긴긴 음. 긴. 긴, 긴, 긴. 이건좀 솔직히 힘들다. <laughs> 이건 솔직히 진짜 힘들다 이건. 오. 맛있는지는 모르겠고.

이새가 이제 우리 어피디가 잘 먹고 있는 데. 네, 맛있어요, 맛있어요? 네, 네. 이새이름이 뭐예요? 녹 e it. No, s 시 e i 시 See it. s e p a r 에서 가장 맛있는 새라고 하는데 d o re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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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e d

킥스르 핀다완 수레 르 핀다완 르 <목소리만> 응. 핀다완 핀 궁금한 게 있어. 은라오스시로 사는 유럽. 사람으로서. 궁금한 게 있는데 꿈이 뭐냐? 장래희망냐 <목소리만> <목소리만>

오랜만에 만난 현지인 벚과 그 가족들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시엔 쿠만의 특별 음식들도 아주 신기하고 좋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뿅!